오늘 제가 이번에 이탈리아 여행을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가방에 챙겨온 친구들에게 나눠주거나 이웃들에게 좀 작은 선물하기 좋은 그런 간식거리와 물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이거 되게 유명한 제품이죠. <laughs> 지금 까먹어서 우리 아들이랑 나눠 먹고, 부피도 커서 가방에 담아오기 너무 불편해서 이제 많이 못 사가지고 하나씩만 이렇게 나눠서 먹었는데 이미 많이 먹었죠? 그 린도르 거. 린도르 제품 되게 퀄리티도 좋고 가격이 조금 센 것 같았어요. 제가 마트에서 보면은 거기 여러 가지 초콜릿들이 많았지만 린도르 거 좀 가격이 나가는 것 같았어요. 근데 확실히 화이트 초콜릿도 되게 맛있고, 이거는 salted caramel이 들어간 초콜릿인데요. 이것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안에 보면은 이렇게 꽤 커요. 예쁘죠? 이렇게 받으면 이게 하나라도 이렇게 받으면 이거 기분 좋은 그런 초콜릿이잖아요. 이거. 맛도 되게 있어요. 진짜 먹으면 사람들이 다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린도르 제품 확실히 제품 퀄리티도 좋고 맛은 그냥 보장입니다. 네. 근데 이거는 조금 가격이 나갔던 것 같았어요. 한 10,000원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번엔 초콜릿인데요. 제가 이 노비 초콜릿 이거 되게 여러 가지 맛 많이 나왔어요. 노비 초콜릿 이 제품이 이탈리아에서도 되게 유명하고 이거 지금 제가 세 가지 맛만 있지만 원래는 한 10가지 맛 이상 있었던 것 같았어요. 진짜 다 쓸어오고 싶은데 이거 진짜 중량도 꽤 나가고 그래서 이만큼을 사와서 하나씩 나눠줘도 벌써 이 세 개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두툼하고 크고 꽤 무게가 나가요. 근데 저는 그 마트에서 세일해서 한 2,000원 안 되게 샀던 것 같았어요. 근데 이게 되게 맛도 고급스럽고 확실히 이제 이거 한번 사서 드셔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아마 재구매율 100% 이상. 이 노비 화이트 초콜릿 진짜 맛있어요. 부담감도 없고. 그리고 이탈리아가 피스타치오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견과류 들어간 맛있는 초콜릿 맛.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약간 피스타치오가 약간 시그니처 같기도 하고 이탈리아에 선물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건 이게 이 열매가 마카다미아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무난하게 맛있어요. 약간 다크한 초콜릿에 견과류. 너무 예쁘잖아요. 이 패키지도 이렇게 색깔 다 예쁘죠.
그러니까 이탈리아가 디자인으로도 유명, 예술가 <laughs> 디자인으로도 유명하지만 이렇게 초콜릿 포장도 보면은 너무 예뻐요. 안 살 수가 없. 면세구역 가니까 한 세네 배 뛰더라고요. 이거 그러니까 마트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마트 보이면 뭐 세일 안 해도 그래도 괜찮은 가격이니까 이거 담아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지금 다 뜯어먹어서 야단 났는데 이런 과일 맛 젤리도 되게 맛있어요. 이 브랜드가 간식들 같은 거 막 생산하는 그런 브랜드 같은데 이게 그냥 젤리잖아요. 그냥 질감이 그냥 촉촉해요. 먹으면 이렇게 탁 하는데 그냥 과즙을 베어 먹은 듯한 그 촉촉함이 느껴지고 먹고 상당히 놀랐어요. 치아도 전혀 부담감도 하나도 없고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한데 먹으면 과즙이 딱 느껴지는 그런. 그리고 이탈리아의 수돗물 그 석회질이 있잖아요. 근데 진짜 저도 놀란 게 세수를 분명히 하고 메이크업도 다 했는데 뭐 나중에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만지면 뭐가 이렇게 막 묻어나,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먼지가 묻었나? 이렇게 약간 무슨 돌가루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네 그 석회질이 있으니까 치약이 발달된 것 같아요. 이렇게 제거해야 되니까. 그래서 거기 이탈리아 그렇게 큰 마트도 아닌데도 보면은 치약 천국이에요. 치약 천국. 근데 우리 보통 뭐 치약계 샤넬이라고 마빈스 치약 많이 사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 아니더라도 되게 좋은 치약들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많이 담아왔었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써보고 이거 뭐야, 너무 좋다 해가지고 마트에 갔더니 가격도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마트마다 가격이 다르겠지만 이것도 한 2,000원 안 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나씩 그냥 가볍게 선물해주기 좋잖아요. 치약 같은 거. 근데 용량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작아요. 근데 선물하기 딱 좋죠. 가볍게 선물하기. 그냥 어디 여행 갔다 와서 직장 친구들이나 뭐 가족들한테 이렇게 선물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거기서도 마빈스가 조금 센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조금 저렴한 편이고, 근데 요즘 마빈스는 그 한국 마트에도 많이 살 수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서 쓰고 또 선물 많이 많이 담아왔었거든요, 이거를. 근데 정말 좋고 그 이탈리아 사람들이 그런 게 있어요. 그 내추럴 제품, naturale? 그런 자연 제품을 되게 선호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치약, 샴푸, 뭐 바디 샤워 다 naturale 막 이렇게 써 있어요. Naturale 몇 프로 막.
그러면은 더 잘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뭐가 트러블도 안 나고 순하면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디 제품들 사오고 싶었는데 가방 무게 때문에 이렇게 많이 담아올 수는 없었는데, 치약 같은 거 대부분 이렇게 나뚜랄 성분 같은 게 많고, 나뚜랄레 제품이라고 해도 닦으면 막 개운한 맛이 나요. 진짜 부담감도 하나도 없고 이런 치약 제품들 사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2,000원 안 됐던 것 같은데. 그리고 몽쉐리, 그 페레로쉐 같은 브랜드인데요. 이거 위스키 초콜릿, 이거 무조건 사세요. <laughs> 이거는 진짜 사야 돼, 사야 돼. 근데 저는 또 운 좋게 마트에서 행사를 했어요. 이것도 면세구역에 가면은 진짜 엄청 비싸져요. 엄청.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이것도 제가 조금씩 나눠서 먹고 막 그래가지고 지금 얼마 없는데 30개 들었어요. 근데 이거 어쨌든 10,000원 안 주고 사왔던 것 같았어요. 세일해서. 엄청 싸죠. 아마 세일, 걔네들도 그 멤버십 할인 같은 게 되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마트에서 사면은 멤버십 할인 안 들어가도 마트에서 사는 게 훨씬 싸요. 면세구역보다. 공항에서 사면은 이거 하여튼 한 3배 뜰 거야, 이것도. 가방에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한 상자 그냥 좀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 드리면 기분 좋겠죠. 근데 저는 진짜 틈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많이 사오고 싶었는데 진짜 돈이 문제가 아니라 사올 수가 없었어요. 네, 이거 몽쉐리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여기 안에 위스키 들어있고 체리 들어있고 초콜릿인데 이거 딱 한 입에 딱 넣고 딱 하면은 그 초코랑 그 위스키가 쫙 퍼지면서 막 나중에 그 체리가 막 씹히면서 환상적이죠. 이거 진짜 위스키 초콜릿, 이거 체리 위스키 초콜릿 꼭 사오세요. 꼭 꼭 꼭. 몽쉐리 거 이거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현지에서도. 몽쉐리 담아서 너무 예쁘죠. 지금 아껴 먹고 있어요. 그리고 유명한 거 진짜 이건 다 담아 오시죠 보통. 너무 유명해서 설명 안 해드리려다가 하면 또 섭섭하고 32개짜리 샀는데 주변한테 다 나눠드려가지고 조금씩 소분해서 예쁜 그 핑크색 봉투에 담아가지고 조금씩 나눠드렸거든요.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 제품. 이 안에 에스프레소 한 잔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액체로 되어 있는데 딱 먹고 딱 하면은 커피가 입안에 쫙 퍼지면서, 마트에도 이제 계산대 앞에 이렇게 팔면 4개에 한 2유로. 2유로면 얼마야?
3,000원 정도 팔거든요. 4개, 4, 5개. 그런데 이렇게 많이 든 걸 사면은 가격이 확실히 다운이 돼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살이 많이 쪘거든요. 거기서 피자 파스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한 2, 3kg 쪘어요. 그래서 요 안에 에스프레소가 들어있어요. 진짜 액체. 그래서 이거 막 베어 먹지 <laughs> 마시고 베어 드시면 막 국물이 다 흘려요. 그냥 입안에 하나 딱 놓고 천천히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있지? 이것도 똑같아요. 이거나 이거나 회사는 다르지만 똑같은 위스키 체리 초콜릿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똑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예쁘죠? 이제 이게 포장이 예뻐서 그런지 이거 먹으면 되게 기분 좋아요. 몽쉐리보다 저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선물 나눠줄 때 이게 너무 조금밖에 못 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패키지 이거랑 또 다른 간식들이랑 치약이랑 해가지고 다이소에서 <laughs> 그 파는 소분 봉투 예쁜 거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담아서 조금씩 나눠드렸거든요. 되게 좋아하세요. 진짜 제일 인기 있었던 게 이거랑 이거 진짜 바로 그 리액션 들어와요. 바로 막 연락이 와요. 이거 너무 맛있다고. 하여튼 제가 운이 좋았던 게 알고 보니까 그게 할인이 그 멤버십 카드 있으면 할인해주는 가격이었는데 그 직원분들이 너무 다 좋으신 분들이라서 그냥 그 할인가에 어떻게 찍어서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싸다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고급스럽고 다 맛있어요. 진짜 제가 이번 여행에서 느낀 게 이태리 음식들 보면은 좀 장난치는 게 없더라고요. 가격도 너무 좋고 장난이 없는 나라, 이런 거 먹는 거에. 제가 이탈리아 여행 가서 아, 얘네는 좀 이런 거에 진심이구나 그걸 느꼈어요. 진짜. 아무튼 좋은 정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행 다녀오시는 분들 즐거운 추억 많이 남기시고 그냥 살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드세요. 또 다녀오시면 또 거기 음식 그리워집니다. 그러니까 살은 뭐 한국 와서 조금씩 빼면 되니까 그렇게 먼 길 가시는데 막 다이어트 때문에 막 안 먹는다 하시지 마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